역시나 김선형과 변기훈, 박상호, 에런 헤인즈, 최부경 선수가 선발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골밑에 있어서는 확실히 오리온스에 비해서 무게감이 좀 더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네.
상대하게 되는 고양 오리온스입니다. 이현민, 전정규, 김동욱, 김승원, 리온 윌리엄스 선수입니다. 김성원 선수가 이번 시즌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면서 김동욱 선수와 자주 함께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려요.
예.
이제 서울 SK와 고양 오리온스 물러설 수 없는 이 두 라이벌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고양 오리온스의 첫 번째 공격, 전정규가 라인을 밟았습니다. 이현민, 윌리엄스가 걸어줍니다. 먼 거리 석점 들어갑니다. 이현민.
아, 작은 고추가 상당히 매섭네요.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선형, 에런 헤인즈 짧게 득점.
네.
잡아내고 있는 리온 윌리엄스, 이현민 빠르게 달립니다.
예, 좋은 찬스가 납니다.
김동욱, 김동욱, 김동욱.
그렇죠. 김동욱 선수가 저번 경기 kcc 전부터 아주 좋은 모습 보이면서 살아났어요.
높게 리온 윌리엄스 끌어냅니다. 넘어지면서 공을 쳐냈고요. 전정규가 몸을 날립니다. 그러나 공이 향한 쪽은 SK 쪽.
아우.
득점이죠. 반칙. 김선형입니다. 골밑 불발. 교체된 최진수의 첫 번째 시도는 불발이었습니다. 박상호 빙글 돌아서 짧게 에런 헤인스 가벼운 득점. 스코어는 10대 8. 최진수 페인트존에서 깁니다. 리바운드 김민수. 계속된 공격 시도가 실패하고 있는 고양 오리온스. 김민수 석점 라인 바깥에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쳐낸 공이 이번에는 변기훈에게 헤인즈의 two-hander.
예. 오펜스 리바운드를 너무 허용하고 있는 오리온스입니다.
스코어는 14대 8이 됐습니다. 뒤쪽으로 전정규, 정면 최진수의 석점포 들어갑니다.
그렇죠.
최진수 뒤쪽으로 이제 shot clock 꺼졌고 game clock은 6초. 에런 헤인스, 박승리 석점 빨려드네요. 박승리의 석점포. 남은 시간은 2초, 1초. 전태풍 불발입니다. 결국 1쿼터 20대 13으로 양팀의 10분이 끝났습니다.
김선형 치고 들어갑니다. 더블 클러치 득점!
이거예요.
2포인트.
김선형 선수가 할 수 있는 것이 이런 거예요.
야, 한호빈 높게 전태풍에게 골밑 전태풍 득점 인정 반칙!
네, 저렇게 작은 선수도 림 밑에서도 충분히 득점을 올릴 수가 있어요.
주희정 베이스라인 쪽까지 다가와서 reverse layup. 아, 지금은 공격권이 넘어갑니다.
지금 상황이 뭔지, 예,
코트니 심스의 반칙으로 지적이 됐거든요. 공격자 반칙으로요. 코트니 심스가 이 장면에서의 반칙을 지적을 했군요.
그런데 심판의 콜이 너무나 늦었어요.
예.
항의할 만합니다. 문경 감독이 항의가 길었다고 생각해서 테크니컬 파울을 선언했어요.
예. 자유투 3개가 모두 들어가면서 스코어는 27대 27 돌아섰습니다. 반대쪽 길게 박상호 라인 확인 들어가잖아요. 리바운드 윌리엄스 잡아냅니다. 수비 숫자 적습니다. 김동욱 가벼운 레이업. 31대 31 다시 균형이 맞춰집니다. Game clock 15초 남았습니다. 김동욱 바운드 패스 반칙. 팀 반칙 자유투가 주어
그래서 선수 교체를 공격적인 선수로 지금 바꿔줬고요. SK는요.
두 개 모두 성공했습니다. 에런 헤인스 내려옵니다. 가로채기 성공! 1초 한호빈! 그러나 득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랜스 골번 이현민에게 shot clock 2초 점프슛 득점 인정 반칙! 김동욱 추가 자유투를 얻었습니다. 에런 헤인스, 헤인스, 헤인스 들어가나요? 에런 헤인스입니다. 뒤쪽으로 이현민.
SK의 장기인 스리투 지역방어가 나왔고요.
예. 이현민의 석점, 석점 이현민!
네.
오늘 두 개의 석점포를 꽂아넣고 있습니다. 랜스 골번이 잡아냈습니다. 이현민에게 오른쪽, 왼쪽이군요. 전정규가 터집니다.
네.
점수 9점 차. 오늘 경기 5득점 최진수, 최부경, 헤인스, 헤인스, 헤인스.
정말 이 장면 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예.
박수를 보내주고 싶어요.
이현민 직접 들어가네요.
네, 오늘 이현민 선수
이현민입니다.
오히려 점수 차가 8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일단 서울 SK의 공격. 에런 헤인스 빙글 돌아서 득점을 올립니다.
Wow. Wow, wow, wow.
에런 헤인즈입니다.
많이 작용을 합니다.
예. 에런 헤인스, 김민수, 김민수 들어갑니다.
기어코 역전을 시키네요.
54대 54.
순식간이에요.
3쿼터 마지막 공격. 에런 헤인스,
헤인즈 선수가 하겠죠.
주희정, 헤인즈 걸어줍니다. 변기훈 4초. 변기훈 들어가네요. 변기훈입니다.
50 논란에 있었던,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논란에 있었던 변기훈 선수가 또 한 건 해주네요.
결국 3쿼터 59대 56. 헤인즈의 바운드 패스 최부경 길게 봤습니다. 주희정, 주희정 역시 성공! 와하!
주희정까지.
자석을 달았습니다. 김승원 베이스라인 쪽 이현민 먼 거리입니다. 이현민의 석점포!
아, 정말 멀었어요.
점수는 7점 차. 에런 헤인스 정면 헤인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에런 헤인스가 포효합니다.
내가 헤인즈다는 표현, 그 제스처예요.
최진수에게 김동욱, 김동욱, 이현민 쏩니다. 들어갑니다. 이현민!
예, 이현민 선수가 어려운 상황에서 득점을 해주면서 추격의 불씨를 살리네요.
고양 오리온스가 설욕을 위해서 별렀던 시간은 2주입니다. 변기훈이 그런데 석점을 넣습니다.
변기훈 선수 좋은 슈터예요.
남은 시간 이제 서울 SK의 다른 팀이 나왔습니다. 가로차기 랜스 골번 two-hand 덩크. 이게 시작이 될까요? 남은 시간 2분, 점수는 10점 차. 랜스 골번의 가로차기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성재준 인바운드 패스 뒤쪽 김동욱의 석점이 터집니다.
네, 너무 늦었어요.
그러나 19초 상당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랜스 골번이 공을 쳐냈습니다. 랜스 골번 자유투 2구 역시 성공. 주희정이 공 잡았습니다. 이제 game clock 3초, 2초, 1초 경기 종료. 서울 SK 고양 오리온스의 대결 80대 75 서울 SK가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둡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